안녕하세요. 정상환 플래너입니다. 전실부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양옆으로 키 큰 장 네 칸짜리 있고요. 선반 형태로 신발장 위아래로 네 칸 더해서 여덟 칸, 총 열두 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실 공간 굉장히 넓고요. 바닥 유광 타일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 터치식으로 좌측에 위치해 있네요. 전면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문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은 왼쪽부터 메인 욕실, 그리고 팬트리 룸, 그리고 작은 방 일 번, 작은 방 이 번, 그리고 주방과 거실, 그리고 이쪽에 안방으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지금 강화마루로 되어 있고요. 이쪽 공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two bay 구조입니다. 욕조를 가지고 있고요. 욕조는 실키 욕조 되겠고, 변기, 반다리형 세면대, 거울형 수납장, 그 밖에는 뭐 특이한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바닥과 벽면이 그레이 색깔 타일로 되어 있네요. 네. 옆에 팬트리 룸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공간 자체는 괜찮습니다. 음, 골프백 놓을 자리도 있고 안쪽으로 공간 충분히 있다는 점을 참고를 하시면서 작은 방 일 번으로 왔습니다. 오늘 현장, 문학동에 있는 현장 제가 지금 연달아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작은 방이 가장 넓게 빠져 있는 집인 것 같아요. 천장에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요. 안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천장에 환풍기 또 있네요. 음, 창호는 케이씨씨로 되어 있고 붙박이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형 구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아파트랑. 음. 굉장히 큰 사천이 넘어가는 작은 방 일 번이었고요. 바로 옆으로 붙여넣기 해놓은 것 같은, 여기도 크기는 비슷했던 것 같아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 그 옆에 환풍기 있고요. 붙박이장만 없습니다. 실크 벽지로 마무리되어 있는 작은 방 이 번이었습니다. 바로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 기역자 형태 띄고 있고요. 요 식탁, 아일랜드 식탁이 붙박이에요. 예, 아예 저 실리콘으로 막아놔 가지고 무릎 공간은 들어가져 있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떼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하는 느낌이 듭니다. 아래쪽으로는 뭐 이렇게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전시용으로 저 냉장고 들어가져 있는데 양문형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 사이즈, 그다음에 하츠 걸로 후드 들어가져 있고 삼 구짜리 인덕션, 그리고 케이씨씨 주방창, 일반형 싱크볼, 안쪽으로 다용도실 위치하고 있는데요. 세탁실로 그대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 안에 있는 세탁기는 디피고요.
거실이 보여진 김에 그냥 거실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천장 우물형 천장으로 간접 조명 플러스 일반 조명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특이한 게 이 위에 여기 시스템 에어컨 있잖아요. 여기 환풍기 있고, 근데 여기 예, 주방 끝에 머리 공간 여기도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하나가 들어가져 있네요. 음. 그리고 이쪽도 등이 하나가 있고요. 소파월 쪽은 일반 그냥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 아트월 쪽은 아이보리랑 베이지의 중간 단계인 포세린 예, 타일로 있고, 린나이 거 보일러를 쓰고 있습니다. 음. 안방 공간이고요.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동일하게 들어가져 있고, 이쪽에 이제 수전 딸려 있는 다용도실 위치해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일러실이겠죠. 말씀드렸다시피 린나이 거 보일러 쓰고 있고요. 짜투리 공간 잔짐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용도실에서 안방 이렇게 바라봤을 때 안쪽으로 one sliding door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렇죠, 불투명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열면은 두 분 옷 넣으실 수 있는 시스템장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샤워 부스 있는 선반형 샤워기 들어가져 있고, 거실, 욕실과 타일은 동일합니다. 네, 오늘 현장 문학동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거의 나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호미만의 특별 무료 분양하고 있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던지 아니시면은 더보기에 상세 설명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